같은 힘끼리 그리고 같은 극끼리는 서로를 밀어내기 때문에 함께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사람이나 힘의 작용, 그리고 별과 별 사이에 적당한 거리와 공간이 유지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상반되는 성향을 지닌 사람들끼리 사업 파트너가 되는 것처럼 상반되는 극끼리 서로 끌어당깁니다. 산과 염기처럼 공통 속성이 없는 요소들끼리 서로 우선적으로 결합됩니다. 일반적인 거래 또한 잉여와 수요 사이에서 이루어집니다. 인간의 눈은 서로를 보완해 줄 수 있는 색상, 즉 보색을 볼 때 만족감을 느낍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필요로 하고 원하고 갈망하는 것 또한 보다 큰 의미에선 우리의 행동을 이끌어내고 가이드하고 결단을 내리도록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이 법칙을 인식하고 그에 따라 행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프랑스의 동물학자인 퀴비에는 멸종된 동물들의 이빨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이빨이 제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특정 육체 조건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빨에 대한 정보를 바탕으로 해당 동물의 구조를 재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천왕성의 작은 변화가 감지되었습니다. 르베리에는 태양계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특정 위치에 또 다른 별이 하나 더 필요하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장소와 시간대에서 해왕성이 발견되었습니다. 동물의 본능적 욕구, 퀴비에의 지적 욕구, 그리고 자연의 욕구와 르베리에의 정신적 욕구는 모두 같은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결과 또한 같은 것입니다. 존재에 대한 생각이 있다면 그것은 실재하게 됩니다. 인류는 자연이 전하고 있는 정보를 정확하게 기록하고 과학의 성장과 함께 우리의 감각 또한 확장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귀납법은 삶의 여정 동안 자신의 역량에 집중하며 강화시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오직 인간의 정신작용만으로 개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명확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 이제 우리는 한 가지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 핵심은 추구하는 것이 이미 성취되었다고 믿는 데 있습니다. 먼저 자신의 갈망이 완전히 충족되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성취가 뒤따라옵니다. 바로 이 방법이 우주적 마인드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전달하기 위해 생각이라는 창조적 힘을 활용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절대적인 차원에서 생각하고 현 상황이나 제한에 대한 생각은 모두 뿌리 뽑아 버려야 합니다. 씨앗을 심고 그 어떤 것에도 방해받지 않도록 한다면 그 씨앗은 현실 세계로 그 싹을 틔울 것입니다. 모든 진리는 현대의 과학 용어로 기술하든 사도시대의 언어로 표현하든 언제나 동일합니다. 하지만 진리를 보다 온전하게 전하기 위해서는 다양하게 표현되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사람도 진리의 모든 측면을 다 보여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변화나 강조, 새로운 언어, 새로운 해석이나 익숙치 않은 시각들은 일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진리에서 멀어지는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인간의 필요에 따라 진리가 새롭게 이해되고 보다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진리는 각 세대별로 모든 사람들에게 그에 맞는 용어로 전해져야 합니다. 과거의 한 위대한 스승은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진정으로 믿는다면 그것을 갖게 될 것이다. 그리고 현대 과학자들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끌어당김 법칙이란 생각과 그 대상과의 연관성을 보여주는 법칙이다. 이 두 문장은 정확히 동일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단지 그 표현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시대로 들어가는 문턱에 서 있습니다.
그 새로운 시대에서 인류는 진리에 대해 배우고 새로운 사회 질서도 정립될 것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것보다도 더 멋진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현대 과학과 신학의 충돌, 비교 종교 연구, 새로운 사회운동의 막강한 힘, 이 모든 것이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광물 속에 잠들어 있고 식물 속에서 숨쉬며 동물을 통해 움직이고 인간을 통해 최대의 자신을 펼쳐내고 있는 것은 바로 우주적 마인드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통제권을 이해하고 행사함으로써 존재와 행위 사이, 그리고 이론과 실천 사이의 간극을 메워야 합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견은 바로 생각의 힘입니다. 생각의 창조적 힘은 아이디어를 창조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디어는 물질과 힘을 사용해 만들어지고 관찰, 분별, 발견, 분석, 결정과 관리, 결합의 과정을 통해 스스로 현실 속으로 탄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창조력이 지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은 내면 깊숙이 빠져들 때 최고의 잠재력을 펼칠 수 있습니다. 자신이라는 작은 알을 깨고 과거, 현재, 미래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하나의 장엄한 조화 속으로 녹아드는 불멸의 빛의 영역에 닿을 때 말입니다. 이러한 명상의 과정을 통해 창조적 지성인 영감이 들어옵니다. 이 창조적 지성은 자연의 그 어떤 요소나 힘 또는 법칙보다도 더 우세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목표와 목적에 맞게 그 힘과 요소들을 이해하고 수정하고 지배하고 적용시키며 자기 것으로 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불가능한 것을 성취한 수많은 사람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생의 꿈을 이뤄내거나 자신을 포함한 모든 것을 바꿔놓은 사람들 또한 수없이 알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무언가 꼭 필요한 순간 어떠한 힘에 의해 그것을 얻게 되는 신비로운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모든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근본 원리를 이해하고 우리의 삶에 적용시키는 것 뿐입니다. 이번 주 실천 지침은 성경에 나오는 한 구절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갈망하는 것이 무엇이든 기도를 할 때 이미 받았다고 믿으라. 그러면 갖게 될 것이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습니다. 갈망하는 무엇이든 이라는 부분에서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한계는 생각이라는 능력에 있습니다. 상황에 적절한 행동을 취하고 위기에 대응하며 신념은 그저 환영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곧 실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데 있습니다. 즉, 신념은 바라는 것들의 본질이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